와,
와,
와, 와, 러블리너스 오늘 정말 많이 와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진짜 많이 와주셨어요.
와, 오늘 오늘이 제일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와,
와.
네, 여러분 환영합니다.
와! 인사부터 할까요?
네.
둘, 셋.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러블리즈 리더 베이비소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러블리즈 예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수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꽃케이예요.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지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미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채입니다. <laughs> 오늘, 어제 오늘도 진짜 추웠죠, 여러분, 밖에. 네, 정말. <laughs> 오늘은 진짜 어제보다 그제보다 훨씬 더 뜨겁게 해줄게요, 여러분. <laughs>
네, 첫날도 그렇고 마지막, 마지막 날인 오늘도 너무 떨리는데요. 언니들과 동생들은 어떠세요?
아, 떨립니다.
전 너무 떨려요. 왜냐면 오늘 저의 개인 무대를 하는 날이니까요. 아, 너무 떨린다. 저는 어, 왜? 케이도. 저는 명은이 무대가 진짜 너무 기대가 돼요. 물론 케이도 기대가 되고 오늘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그러면 어, 또 한 번 스탠딩에 계신 분들은 어, 안 밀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아, 근데 안 미시더라고요.
네, 진짜 질서가 굉장하시더라고요, 저희 팬들이.
응, 어, 진짜 안 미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더 안 밀어주시는 분들께 K가 애교를
아,
근데 해, 해주시는 거죠?
네, 어제 너무 질서를 잘 지켜주셔서 애교를 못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만 아, 못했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더 잘 지켜주시면 더 귀여운 애교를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첫 곡으로 들려드린 곡이 어, 예. 오, 종소리! 그리고 또 뭐였죠? 네, Hug Me. 네, 저희 오프닝 곡에 이제 딱 맞는 Hug Me를 오프닝 곡에 한 건 처음이었죠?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종소리도 처음이네요. <laughs>
맞아요.
종소리도 처음이죠.
네, 오프닝 곡과 잘 어울렸나요?
아, 네, 이제 Hug Me에서 지애 언니와 소울 언니의 그 삼 단 고음 어떠셨어요?
와, 짱!
아니, 너무 잘하지 않았어요?
짱이었어요?
<laughs>
너무 잘해서 네.
본의 아니게 정말 최고였어요.
네. 너무 잘해서 제가 정신을 놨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하면서 <laughs> 명은이의 심정을 알게 됐어요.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맞아요.
제가 리허설 때 이제 미주 언니와 소울 언니와 지애 언니가 했잖아요. 진짜 박수를 너무 지금 쳐주고 싶네요.
네, 너무 잘했어요.
여러분들 한 번 더 쳐주세요.
하지만 여러분, 오직 겨울 나라에서만 볼 수 있다는 것 아시죠?
네.
네, 이 층 러블리너스 분들이 호응이 작은, 작은 것 같은데 준비되셨죠?
와우.
와, 꽉 찼네요.
와, 어제보다 더 좌석을 꽉 메워주신 것 같아요.
와, 가득 찼어요. 와,
맞아요.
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저희 이제 다음 곡을 들려줘야죠.
그래야죠. 아, 벌써 다음 곡 아쉽네요.
음. 아쉽지만.
네, 오늘은 뭔가 시간이 흐르는 게 다 아쉽네요.
그죠?
네,
오늘은 아쉽네요.
네.
천천히 해요, 우리.
천천히 합시다.
네.
우리 오늘 밤새도록 돌아갑시다.
천천히. 네.
오늘 all night 가나요? All night.
All night 갑시다.
All night!
무대는 보여드려야 하니까.
네.
네. 다음 곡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네.
네. 다음 곡은 뭐예요, 우리 지애 언니?
어, 다음 곡은 러블리너스가 정말 좋아하는 곡 들려드릴게요.
돌려 돌려.
많이 다 같이 즐겨주세요. 그럼 다음 곡으로 가볼까요? Let's go!
Let's go!
Go.